오늘 승리 찬양대에서 드렸던 찬양곡, 제 평생 처음 듣는 찬양곡 같은데 참 귀한 찬양 가사라 생각합니다. 그 가사 내용을 충분히 다 이해하지 못했지만 주님 발자취, 그 주님 가신 길을 나도 따라가겠습니다라는 귀한 헌신 찬양인데, 저는 그 찬양 가사를 묵상하며 함께 찬양대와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에 주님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 그 길이 고난의 길이 과연 저와 여러분들이 영광스러운 길인 줄 믿는가? 이 질문을 스쳐 지나가게 던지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주님 섬김의 지경을 넓혀 주소서라는 제목 아래 또 표 아래 이렇게 주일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섬김의 자세가 겸손인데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고난의 길, 그 영광스러운 길을 예수님을 본받아 겸손한 마음이 없으면요, 그 길을 결코 걸을 수가 없습니다. 걸으려고 하지도 않고요. 더 나아가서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을, 발자취를 알지도 깨닫지도 못합니다. 성경을 보면은 잠언 18장 12절 현대인의 성경에 사람이 망하려면 먼저 교만해지지만 존경을 받을 사람은 먼저 겸손해진다. 목사님들이, 장로님들이 모인 노회에 1년에 두 번 노회에 가서 볼 때 과연 존경, 목사님들, 장로님들에게 노회 어른들 중에 존경받는 어르신 목사님이 있는가? 예를 들자면 교회 안에 존경받으시는 어르신들이 있는가? 가정 친척 안에 모일 때에 후손들까지도 존경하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있는가?
존경을 받을 사람은 먼저 겸손해진다. 그런데 사람이 멸망, 망하려면 먼저 뭐요? 교만해진다. 저는 이 말씀 중심으로 짧은 묵상의 글을 이렇게 썼습니다. 겸손한 사람은 존경을 받지만 교만한 사람은 반드시 망합니다. 아멘입니다. 우리가 볼 때 교만하고 거만하고 잘 먹고 잘 살고 시편 73편 아삽이 보고 질투하고 거의 미끄러질 뻔했지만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깨달은 바 하나가 꿈을 꾸고 깨듯이 교만한 악인들은 순식간에 멸망당한다는 깨달음이었습니다. 그만큼 교만함이 우리가 영적 싸움에 있어서 어쩌면 최대의 대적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 가지 마귀 사탄의 유혹과 미혹이 세상에 있다 할지라도요, 내 마음, 생명의 근원이 되는 마음을 지켜야 되는데 내 마음에 사탄이 심어주는 생각과 스며드는 뭐죠? 교만한 생각, 교만함. 이게 우리가 제일 영적 전쟁에 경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열왕기하 14장 10절 또 시편 115편 이런 말씀 중심으로 이런 짧은 말씀의 묵상의 글을 썼는데, 마음이 교만한 자는 영광을 자신에게 돌리지만 마음이 겸손한 자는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예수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고통의 고난의 길은 영광스러운 길이라 할 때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시기보다 스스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죽기까지 십자가에 순종하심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셨다 생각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의 발자취를 죽기까지 순종하여 걸어가려고 헌신하고 결심하고 이행할 때에 이 시편 기자가 115편의 간구한 이 기도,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 나에게 돌리지 마세요. 나에게 돌리지 마세요. 근데 교만한 마음이 있으면 사울 왕처럼 교만해졌을 때 이스라엘 장로들, 지도자, 백성들 앞에 높아져서 자기가 영광을 받길 원했습니다.
교만과 겸손의 차이가 종이 한 장이라 생각합니다. 겸손했던 사울도 왕이 돼서 아말렉 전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해서 교만해졌을 때 겸손했던 목사가 교만해지고 겸손했던 장로가 교만해지고 겸손했던 사람들이 변질돼서 교만해져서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헐리우드 목사처럼 칭찬과 인정과 미디어를 통해서 인기를 누리는, 마치 무대 위에 올라와서 무슨 행사를 했을 때 끝나고 모든 영광을 내가 받듯이, 제가 지난주에 동영상 중에 요즘 미국에는 제가 알기로는 제일 인기 있는 유명한 스포츠가 미식축구입니다. 풋볼. 이제 요번 달에 슈퍼볼 챔피언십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캘리포니아의 팀 중에 샌프란시스코 49이라는 팀이 극적으로 우승했습니다. 그 준결승전을. 그래서 이젠 결승전에 나오게 됐는데 49ers 그 미식축구팀의 주전 쿼터백 선수가 다쳐서 빠지고 후보 선수 젊은이가 나왔는데 그 젊은이가 나오자마자 그 팀을 이끌어서 승리해가지고 인터뷰한 내용을 봤는데 이 젊은 친구가 20대 중반, 초반 얼마 안 된, 20대 중반밖에 안 된 것 같은데 영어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연예인들이나 스포츠 스타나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각자 사회에 많이 퍼져 있어야 되는데 특별히 연예인들이나 스포츠 스타들 이런 사람들은 대중에 다 보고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연예계도 한국에도 뭐 1년에 한 번 대상을 받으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이런 간증들을 좀 보면은요, 저같이 몰록길 조그만 길에 조그만 교회에서 목회하는 목사하고 예를 들면 강남의 큰 교회에서 목회하는 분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하고 예를 들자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마땅한데요. 그 영광을 마음이 교만한 생각이 들면요, 잠시 도둑질해서 내가 영광을 받으려고 합니다. 이 섬김의 자세, 겸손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금 묵상할 때에 골로새서 3장 12절 우리가 입어야 될 새 사람 겸손이란 말씀을 배웠는데 그 겸손이란 무엇이냐? King James Version 성경 주석에 나 자신을 마지막에 두고 자신을 최소한으로 여긴다.
제가 솔직한 고백은요, 인터넷 사역할 때 어떤 직분자가 많은 이들에게 좋아요 눌림을 당하고 받고 많은 사람들이 그 직분자 귀한 주님의 종의 글들을 사진들을 다 읽고 다들 좋아해요. 막 100명, 200명 막 좋아요 눌러요. 근데 제임스 목사는 올려도 한두 명, 세 명 좋아요 밖에 안 눌러요. 그러면 속으로 비교가 돼서 샘이 나고, 아니 내가 더 열심히 뭐 이렇게, 그게 아니라 그분이 더 인정을 받을 때 마음에 이게 바로 세례요한이 나는 작아지고 쇠퇴해지고 decrease되고 줄어들고 예수님은 흥하고 더 increase되고 더 높아지시고. 그래서 누가복음 보면요, 우리가 주님의 종으로서 일을 마치고 끝냈을 때 칭찬받고 인정받고 사람들이 막 뭐라 그럴 때 축하하고 그럴 때 나는 마땅히 행하여 된 일을 한 것뿐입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셔서 나를 제일 마지막에 두고 다른 주님의 종들을 제일 먼저 두고 딴 사람이 최대화 막 maximize 더 크게 영광 받고 막 이렇게 할 때 나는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그냥 사람들에게도 알지도 못하고 최소한이 되는 거, 제일 마지막이 되고요, 제일 작아질 때 사람들에게는 크게 되지 않고 사람들에게는 제일 먼저가 안 되지만 바로 그 제일 마지막이고 최소한 작아지는 자리가 주님 보시기에는 제일 높은 자리다 그 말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서 높이는 거, 교회에서 막 겉으로 열심히 섬길 때 당회가 보고 교인들이 다 좋아하니까 이분을 직분을 준다, 그런 거 말고요. 아무도 보지 않는 조용한 장소, 조용한 시간, 조용한 장소에서 마음을 가지고 무릎 꿇고 주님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주님의 원대로 뜻대로 하옵소서 기도하면서 예수님처럼 주님의 아버지의 뜻만 죽기까지 순종해서 이루어드리려는, 거기에는 예수님이 고통을 겪으셨어요. 근데 히브리서의 하나님의 아들이신데도 예수님은 고통을 통해서 뭐라 했죠? 순종함을 배우셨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순종을 배울 필요가 있으셨을까요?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셨는데 순종을 배울 필요가 있으실까요? 완전하신 하나님이요 사람이신 예수님이. 근데 히브리서 기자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고통을 통해서 순종을 배우셨다면 <laughs> 나는 얼마나 많은 고통을 당해서라도 조금이라도 순종을 배워야 되는데 십자가의 고통의 길을 안 걷고 화려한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이 좋아하는 목걸이, 귀걸이, 십자가의 길을, 넓은 길을 걸으면서 순종을 배운다? 못 배워요. 그래서 아까 찬양대 찬양, 나 따라가리라 주님의 발자취, 십자가의 길, 승리의 길, 고통의 길, 영광스러운 길, 예수님처럼 고통을 통해서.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육신의 고통도 있을 수 있고요, 마음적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의 죽음과 어려움과 고통, 눈물, 암투병 속에 몸부림치는 그런 모습 보면서 마음이 아픔도 있고요. 여러 가지 그런 고통, 아픔들이 아, 필요하구나. 나는 필요해요. 저는 필요해요. 모든 면으로 건강하잖아요. 나도 모르게 막 교만해지고 거만해지고 말투가 온유하고 부드러워지지 않고 거만하게 말이 튀어나오고. 그래서 이 고통을 통해서 순종함을 배우신 예수님, 이게 고통의 축복이구나. 나는 고통이 필요한 사람이구나. 고통이 없으면 <laughs> 교만해지는구나. 마태복음 20장 16절에 우리가 배운 예수님의 가르치심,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겸손한 자는 나중된 자구나. 자기 자신을 마지막에 둔 자구나. 그런데 여러분, 사람들, 주위 사람들이요, 자꾸만 높은 자리에 상제에 앉히고요, 사람들이 자꾸만 공동체 모임, 이렇게 무슨 교회 행사 막 기독교 모임들 막 할 때 높은 자리에 어르신이니까 앉히고 막 이렇게 높여요. 말로 막 사회자가 높이고, 심지어 장례식에조차도 죽은 목사 장로를 막 높여요. 이력을 다 얘기하면서. 나는 높아지고 싶지 않고 낮아지고 마지막 나중된 자가 되고 싶은데 주위 사람들이 막 높여요. 그 주위 사람들, 가까운 사람들이 나를 막 그렇게 높일 때 no thank you, 감사하지만 괜찮습니다, 거절할 수 있는 근데 은근히 좋아하니까 거절하기 싫은 거예요. 그런 본능. 여러분, 섬김의 자세, 이 겸손이라는 것을 우리가 계속 묵상할 때 적나라하게 성령님이 우리 마음의 옛사람의 죄악된 교만하고 높이고 영광을 갈취하고 이 본능을 성령님이 들춰내실 때 그 거울에, 영적 거울에, 말씀의 거울에 비춰진 나의 추악한 모습을 믿음의 영의 눈으로 직시해야 돼요. 내가 내 자신을 진짜 보기 싫은데요. 여러분, 신앙생활 여태까지 하면서 내 내면의 사람, 이 영적인 죄악된 교만한 거만한 이런 추한 모습 너무나 실망스럽고 낙심되고 진짜 보기 싫은데 예수 십자가의 보혈 사죄 확신을 가지고 그걸 봐야 돼요. 직시해야 돼요. 나는 이것밖에 안 되는구나. 그렇게 뭐 신학 공부를 많이 하고 뭐 신앙생활 목사고 뭐 모태신앙이고 뭐 4대째 기독교인이고 다 그 이력서 필요 없어요. 말씀의 거울에 성령님이 적나라하게 내 영적 상태를 병든 모습을 들춰낼 때 영적 암이나 영적으로 장애가 있어서 내가 가정에서도 주님께 아내와 관계에 징검다리 역할을 못하고 이런 거다. 자녀들과 하나님 관계에 내 영적 장애인 다 보기 싫은데 주님은 십자가 예수 보혈 사죄 확신 가지고 너 자신을 내가 들춰낸 거를 직시하라고 하십니다. 겸손의 시작은 거기서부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영적 거울에 성령님께서 빛으로 어둠을 다 들춰내실 때 직시하고 인정하고 고백하고 자백하면서 용서할 때 세리가 맨 뒷자리에서 고개 못 들고 가슴 치면서 나는 죄인이로서다. Have mercy on me. 주님 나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 자리까지 매일매일 순간순간 성령님이 나가게 하실 때에야 조금이나마 희망이 보이는 목사로서 삯꾼이 안 돼요. 삯꾼 장로가 안 돼요. 직분장은. 삯꾼 성도가 안 돼요. 사도 바울은 모든 사도들 중에 베드로, 야고보, 요한 다 귀한 사도들이지만 신약 성경의 27권에 13권이나 쓴 사도 바울을 왜 그렇게 성경 66권에 신약 27권에 사도 바울의 편지가 많을까? 제가 볼 때는 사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예수님의 모습을 기록한 제자들, 사도들. 근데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겸손함을 제일 많이 본받지 않았는가? 그래서 저는 제가 원로 목사님 아버님의 설교를 한국에서부터 들었을 텐데 이민 와서 80년도 개척하셨을 때 제 나이 12살 어린 나이지만 아버님의 설교를 24년 동안 승리교회에서 거의 20몇 년을 들으면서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설교 하나가 있습니다. 그 설교는 사도 바울의 예수님의 겸손함을 본받은 모습을 설교하셨는데, 그때 원로 목사님이 세 개의 성경 구절을 말씀 인용하셨어요. 첫째는 고린도전서 15장 9절 상반절, 나는 사도 바울 나는 사도들 중에 가장 작은 자라. 현대인의 성경은 나는 사도들 중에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 성경 구절은 에베소서 3장 8절 상반절, 모든 성도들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현대인의 성경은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들 가운데서 가장 보잘것없는 나에게. 마지막 세 번째 원로 목사님이 인용한 성경 구절은 디모데전서 1장 15절 하반절, 죄인 중에 내가 계수니라. 현대인의 성경은 나는 죄인 중에서도 두목입니다. 이 설교 말씀 중에 세 성경 구절을 인용하시면서 신앙의 경주의 사도 바울 표대를 향해서 나아감에 있어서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믿고 나서 신앙 여정 하면 할수록 낮아지고 낮아지고 어디까지 낮았냐, 죽기 전에 쓴 디모데서 보면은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사도 바울과 같은 위대한 그리스도인이 예수님의 발자취를 제일 가까이 따른 것 같은 그런 사도 바울도 신앙생활 하면 할수록 죽기 전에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제가 제 아내와 제 자녀들 앞에서 죽기 전에 중환자실이든 호스피스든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을까? 당신의 남편 제임스는, 딜런 예리언에게 너희들의 아빠 제임스는 지난주 월요일 날 사랑하는 친구와 함께 1대1로 줌 기도 모임을 가졌을 때 그 형제가 지지난주 토요일 날 새생명교회에서 마가교회 마음이 가난한 자 교회 최전도사님의 장례식에 참여하고 와서 저에게 좀 나눴습니다.
근데 제가 그 형제의 말을 듣고 이 마가교회가 우리 베벌리 건물을 오랫동안 사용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인터넷에 유튜브에 마가교회 전도사님의 장례식 1시간 넘는 거 동영상이 올라와 있는 것을 보고 조사 세 분이 사촌 여동생과 또 한 분과 선교사, 브라질 선교사님과 마지막 세 번째 조사를 누가 했나, 그 형제가 그 조사 세 번째 한 분을 얘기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세 번째 한 분이 그 교회 간호사로서 이 전도사님이 암이 걸렸는데 2달 만에 죽었어요. 그렇게 급성으로 빨리 갔는데 2달 동안 간호를 한 거예요. 그래서 간호하면서 전도사님이 하는 말들 다 기록한 거예요. 일기 쓰듯이. 그거를 조사 때 했는데 제 친구가 하는 말이 뭐냐면 그 간호사분이 전도사님이 죽기 전에 간호할 때 뭐라고 했냐면 예수님 만나야 되는데 예수님께 뭐냐면 죄송한 마음이 든다 그래요. 죄송. 제가 그 말을 형제에게 친구에게 듣고요. 임봉희 할머님이 생각났어요. 임봉원이 할머님 장례식 때 그 손녀딸이 조사 때 뭐라냐면요. 할머니는 식구들이 찾아갈 때마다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두 마디 하셨대요. 참 명언이라고 생각돼요. 예수님 만나기 전에 제가 아내와 아이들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랑을 생각할 때 감사. 근데 그 은혜 사랑에 보답하지 못한 나의 신앙생활을 뒤돌아보고 생각날 때는 예수님 만나기 전에 너무 죄송스러울 것 같아요. 여러분, 말씀을 좀 정리하면서 섬김의 자세, 예수님의 제자들의 발 씻기는 그 겸손함을 우리가 묵상하고 또 묵상하고 생각할 때 내가 가정에서부터 이 겸손한 예수님의 자세를 본받아서 내가 마지막이 되고 내가 나중이 되고 내가 더 작아지고 아내와 자녀들을 보면서 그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들춰지는 나의 모든 추악한 모습들을 직시할 때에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어 기도할 수밖에 없는 자라면 주님 앞에서 그 겸손함이 조금이나마 있으면은 주님 앞에서 가족 식구들, 교회 식구들, 이웃들을 겸손히 섬김으로 주님께서 더 흥해지시고 주님의 이름이 더 드러나시고 주님의 영광이 더 드러나시고 나는 십자가의 길, 고통의 길, 고난의 길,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비난받고 모욕당하고 눈물과 고통, 아픔이 인정도 못 받고 비난만 받고 욕만 먹을지라도 예수님의 이름만, 예수님의 이름만, 영광만, 빛과 소금이 나타난다면 그것으로 저는 만족합니다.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